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CAL 수업에 첨삭을 좀 할까 하는데요. 일단 데이터는 없어요. 그냥 지금 아이들 숙제 따로 온 걸로 보면서 할 건데 글쎄 오늘 뭘 중점적으로 봐주면 좋을까? 일단 클로이 학생 거를 조금 볼게요. 그동안 좀 봤어야 되는데 못 봤던 것 같아서. 근데 생각보다 뭐가 많이 있네. 15분? 왜? 그래?
The scientist discovers a new species.
The scientist discovers a new species.
아, 이거 넣어줬었구나. 내가 그렇구나. Facility 아닌가요?
어,
Equipment가 나올까? 아, 설비라는 것에 대한 뜻? 이거 그냥 있잖아. 이런 거 설명은 그냥 다 외워서 말할 필요 없고 뭔지 알면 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 설명을 좀 해놓도록 할게요. 당황할 수도 있겠네. 설비에 대한 한국어 뜻을 쓰라라는 얘기였구나. 그러면 이걸 좀 고쳐주자. 안키에서 CAL 수업에서 여기에서 지금 설비를 조금 고쳐주도록 하겠습니다. 설비였죠? 이거잖아. 이거네. 한국어 뜻 이렇게 해서 좀 고쳐줄게요. 문제는 고쳐서 보내줄게요. 다시 보내줄게요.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더 보죠. 이런 게 설비다. 그거예요. 알면 돼요.
장비, 시설, 자산.
The lesson is explained by the teacher.
The teacher explains the lesson.
The teacher explains the lesson.
확실히 빨라졌네. 수동태, 능동태, 수동태, 능동태, 치환 확실히 빨라졌네요. 그럼 이걸 사용하는 문제들을 만들어야지. 글쎄, 이거를 조금 내가 만들어줄 수 있다면 뭘 만들어줄 수 있을까? 이런 문제를 만들 수 있겠지. 예를 들어서 수동태, 능동태 치환이니까 passive voice 쪽으로 가서 한명 카드를 만들고 싶어. 실 상황에서 클로이가 이걸 쓸 수 있냐의 문제잖아. 그렇다는 얘기는 여기에서 내가 해줄 수 있는 거는 글쎄요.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 아, 이메일. 아, Did you send the email? Did you send the email? 이건데 이걸 갖다가 여기에다 녹여서 쓸 거야, 우리는.
여기에서 이거를 고치겠습니다. 거기에 대한 대답. Did you send the email? Send the email. 해서 여기에 대한 대답은 당신은 그 이메일을 보냈나요? 라는 질문을 했을 때 여기에 대한 대답은 yes, the email has been sent. 이렇게 갈 거예요, 저희는.
Yes, the email has been sent.
네, 그 이메일은 보내졌어요. 이런 식으로 수동태를 실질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 주겠다는 거예요. 이런 실상황을 만들겠습니다. 그러면 또 어떤 상황에서 그런 수동태를 쓸 수 있지? 오케이. 예를 들어 이런 문장. Is the man still working there? Here이라고 하자. Is the man still working here? Is the man still working here? 아, 이거 잘못했네. 이렇게 합시다. 이거 먼저 넣고 Is the man still working here? Is the man still working here? The man was fired last week. 이런 문장을 만약 만들어.
The man was fired last week.
이거는 그 남자는 지난주에 해고됐어요. 이렇게 말을 합시다. 해고됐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걸 수동태로 인식을 하고 그걸 바로 뽑아내는 능력이 필요한 거예요. Is the man still working here? 이 문장이었던 것 같은데 이거는 그 남자가 여전히 여기 일을 하고 있나요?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문장을 보고 이런 문장을 듣고 그냥 바로 이 대답을 해낼 수 있으면은 이런 The man was fired last week. 그러면은 수동태를 진짜 아는 게 맞아요. 그게 아닌 이상은 모른다고 생각하는 게 낫겠죠. 그 다음 또 뭘 해줄 수 있을까? 어떤 식으로? 아, 오케이. Why are you late? Why were you late yesterday? 아, 오케이. 차가 고장났다는 말을 하고 싶은데 글쎄, 내지는 수동태로 쓸 말이 뭐가 있지? 생각하면 잘 안 나와요, 진짜. 그래. 예를 들어 이런 말.
어디에 못 왔어? 아, Why didn't you come to the party yesterday? Why didn't you come to the party yesterday? 이런 문장 있을 때 어제 왜 파티에 안 왔어요? 이런 문장 있을 때 아, My car was broken. 부서졌다는 말을 하진 않잖아. 이런 식으로 잘. 이거보다는 창문이 부서졌다거나 그런 식으로 문장을 꾸미면 나을 것 같은데. 아, 애매하다. 두 개만 주고 일단 레일라 걸 좀 볼게요. 클로이 것만 보고 있을 수도 없는 일이라서 일단 두 개를 만들어 봤습니다. Passive voice 쪽으로. 그 다음에 아, 이거는 됐고 여기에 이제 레일라 걸 좀 볼 텐데 고1 모의고사
Red Queen takes Alice on a race through the countryside. 아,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여기 같은데 그 얘기가 좀 나오긴 해요. 그죠?
앨리스가
해석 부분을 좀 볼 건데
빨간, 아, 빨간 여왕에 의해서
내가 볼 때 창을 왼쪽 오른쪽으로 띄우고 해석을 이거 약간 고칠게요.
countryside 시골로 보내진다. They
자, 지켜봤는데 계속은 아니지만 모든 과정은 아니지만 그동안 해온 모의고사 풀이 숙제를 틈틈이 봐왔어요. 문제는 뭐냐면 정밀 해석 쪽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이를 눈으로 보고 슥슥 해석해 내는 능력 물론 중요하지만 이를 진짜 완벽하게 해석해서 풀어낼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를 보고 그 능력을 기르는 것도 중요해요. 그렇기에 다음 숙제부터는 왼쪽 창에 모의고사 PDF, 오른쪽 창에 워드나 한글 내지는 뭐라고 하죠? 메모장 같은 걸 켜놓고 해석해서 해석한 걸 타이핑 해내는 식으로 진행해 볼게요.
우리가 무언가를 읽고 이해했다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많은 경우에 그게 아닐 때가 많은 경우에 그게 아니, 말이 왜 이렇게 어렵냐. 시간에 쫓기는 느낌인데 무언가를 읽고 이해했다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냥 진짜 아는 게 아니라 알 것 같은 느낌을 가진 채로 이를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상황이 많이 나와요. 그렇기에 저희는 다음 목적지를 정밀 분석으로 잡습니다. 시간이 다소 걸리더라도 진짜 완벽히 이해하는 쪽으로 진행할 해볼까 합니다. 요렇게 해서 요런 과정을 제가 앞으로 봐갈 것 같고 저도 이거를 조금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고1 모의고사 기준으로 정밀 분석을 진짜로 이게 어떠한 느낌인지를 아는 거. 그러니까 당연하게도 시험 시간에는 그런 정밀 분석을 하진 않겠죠. 하지만 그때 슥슥 읽어내고 잘 풀려면 연습 시에는 정밀 분석을 하는 게 맞아요. 이렇게 됩니다. 네, 요렇게 전달하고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그렇게 해서 숙제 첨삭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아이들에게 이런 거 보내놓고 에어리얼 숙제는 오늘 조금 못 보게 될 것 같아요. 세 아이의 숙제를 다 봐줘야 되기 때문에 약간씩 약간씩 웬만하면은 시간 안배를 잘 하려고 하는데 오늘 같은 경우엔 클로이 거를 더 봐주고 더 만들어주는 게 어차피 이 모든 게 아이들에게 골고루 분배되거든요. 똑같이 숙제 만들어서 보내도 에어리엘까지 다 하기 때문에 그렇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